충청북도와 일본 야마나시현 자매결연 25주년을 맞아 기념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시종 지사와 고토 히토시 야마나시현 지사는 우호 증진과 경제교류 협력 강화를 위한 합의서를 체결한 뒤 기념 리셉션에 참석했습니다. 두 단체장은 올해를 실질적인 경제교류 원년으로 선포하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통상과 투자 유치 확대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도와 야마나시현은 신뢰 구축과 우호 교류 행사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2017 제천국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 조직위는 건설교통 유관기관 4개 단체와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4개 기관단체는 홍보 협력 지원과 단체 관람 등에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이시종 조직위원장은 2017 제천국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 개최로 충북도가 세계적인 한방바이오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협조 지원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2017 제천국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는 오는 9월 22일부터 10월 10일까지 제천 한방엑스포공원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제358회 충북도의회 임시회가 29일 개회해 다음 달 11일까지 14일간의 일정으로 열립니다. 제1차 본회의에서는 제2회 충북도 세입세출 추경안과 제3회 충북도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경안 제출에 따른 이시종 지사와 김병우 교육감의 시정연설이 진행됩니다. 이번 임시회는 특별재난지역과 특별재난지역에서 제외된 지역도 지원할 수 있는 근거 마련과 긴급한 수해 복구와 일자리 창출 예산을 적기에 집행하는 데 중점을 둘 방침입니다. 충북도민과 14억 중국인이 함께하는 제7회 중국인 유학생 페스티벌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행사는 K-팝 콘서트, 치맥 페스티벌, 한중 대학생 가요제 등 종전의 인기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했고 컬러풀런, 한중 프리마켓 등을 새로 편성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중 기업인 콘퍼런스, 한중 문화예술단 공연, 한중 총장 포럼 등 양국의 경제, 문화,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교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제7회 중국인 유학생 페스티벌은 9월 29일부터 10월 1일까지 청주 예술의 전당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제천 한방엑스포 조직위는 9월 21일까지 엑스포 홍보대사 박주미와 함께하는 포토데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엑스포 홍보대사 박주미 포토존은 제천시청과 문화의 거리, 한방생명과학관에 설치되어 있으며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어 본인 소셜미디어에 올린 후 링크 주소를 엑스포 공식 페이스북에 메시지를 전송하면 추첨을 통해 40명에게 온라인 상품권을 제공합니다. 제37회 전국장애인체전과 제98회 전국체전 성공 개최를 위한 충주시민 서포터즈 대표 간담회가 충주 종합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간담회에서 70여 명의 서포터즈 대표들은 충주를 찾은 손님들을 따뜻하게 맞고 홍보 활동에도 적극 나서 양대 체전을 성공적으로 이끌 것을 다짐했습니다. 2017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 행사 기간 중 찾아가는 철도 박물관이 운영됩니다. 한국철도공사는 9월 11일부터 16일까지 KTX 오송역 2층 특별전시관에서 우리나라 철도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철도박물관을 운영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아름다운 철도역 사진, 증기기관차부터 비둘기호, 통일호, 무궁화호, 새마을호, 고속철도에 이르는 철도의 발자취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청주의 숨은 맛을 찾기 위한 테마요리 경연대회가 다음 달 28일 청원 생명축제 현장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대회는 청주의 숨은 맛과 돼지 한 마리 두 가지 주제로 진행됩니다. 입상자에게는 상장과 육성 지원금을 주고 돼지 한 마리 수상작 레시피는 서문시장 삼겹살거리 상인들에게 제공됩니다. 청주 옥화 자연휴양림 숲속의 집이 시설 개선 작업을 위해 휴장에 들어갑니다. 청주시는 다음 달부터 낡고 오래된 숲속의 집 10동을 다시 짓고 나머지 6개 동의 재건축 공사가 진행됨에 따라 올해 말까지 휴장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휴양림의 산림휴양관과 국민여가 캠핑장 같은 나머지 시설들은 평소대로 운영합니다. 올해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이 다음 달 4일부터 시작됩니다. 대상자는 만 65세 이상 노인과 생후 6개월 이상 59개월 미만의 어린이로 도내 보건소와 지정 위탁 의료기관에서 접종 가능합니다. 접종 시기별로는 어린이가 9월 4일부터, 75세 이상 노인은 9월 26일부터, 65세 이상 노인은 10월 12일부터 접종할 수 있습니다.
2017년 제98회 전국체육대회, 제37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대한민국 중심고을 충주를 중심으로 충청북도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2017 제천국제 한방바이오 산업 엑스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계적인 한방 바이오 산업의 중심, 충청북도 제천에서 펼쳐질 2017 제천 국제 한방 바이오 산업 엑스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